안녕하세요. 몽하TV입니다. 김다현 양이 팬들을 만났을 때 놀라운 인성이 포착되었는데요. 과연 난리난 현재 청학동 상황의 모습은 어땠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. 미스트롯2 경연이 끝나고 김다현 양의 일상을 공개하던 중 김다현 양을 보기 위해 청학동으로 직접 팬분들이 찾아오는 모습이 보여졌는데요.
내 고향
나도 없고 다리도 없고.
김다현 양은 갑작스런 팬분들의 방문에도 예의 바른 성품으로 깍듯하게 특유의 인사법인 안녕하십니까라고 공손히 인사하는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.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있는 모습과는 달리 수줍어하는 소녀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
와, 와. <laughs> 너무 많으셔. 잠깐만. 너무 많으신데.
아니, 제가 찍어드릴게요, 제가.
멀리서 오셨는데 사진. 네, 네.
친구들한테 벌써 문자 올렸어.
하나, 둘.
감사합니다.
와, 진짜 대박이야. 귀여워.
아, 귀여워.
아이고, 안녕히 계세요.
다현이 노래하는 거 보고 아줌마 울었대.
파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응원할게.
감사합니다.
또한 가는 곳곳마다 김다현 양의 인기는 식을 줄 몰랐는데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영광이네. 고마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머리 자를까?
감사합니다.
머리 자를까?
이 머리 자르려고요.
다현이네. 어떻게 왔어? 머리 자르러 왔어?
네.
멀리서 온 팬분들을 위해 먼저 사진을 찍자고 이야기를 하는 예쁜 마음씨와 항상 감사할 줄 아는 겸손한 김다현 양의 인성이 절실히 드러나는 대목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착한 마음 잃지 않고 많은 방송에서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